합의 법칙인데요. 확률에서 합의 법칙은 경우수의 합의 법칙과 마찬가지로 확률을 더하면 되고요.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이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 사건 A라고 하고요. 사건 B는 사 이상 이 나올 확률을 B라고 할게요. 그러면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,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 이 이하니까 육분의 이 해서 육분의 이 이렇게 되죠. 여섯 개 중에서 일, 이 두 가지니까요. 그리고 사 이상은 육분의 얼마인가요? 사, 오, 육, 삼이죠. 따라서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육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삼에서 육분의 오가 됩니다. 동시에 일어나지 않죠? 이 이하이면서 사 이상인 확률이 어, 사건이 없잖아요. 그래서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, 일어날 확률은 P 더하기 Q가 되는 겁니다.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경우 합의 법칙입니다.